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고등학교 일 학년 축구 페스티벌 대회취소. 고일 페스티벌은 예정된 일정대로라면 많은 고등학교 일 학년 선수들에게 중요한 기회였습니다. 그러나 그 기회는 사라졌습니다. 대회 유치지 미접수. 이것이 고일 페스티벌이 취소된 이유입니다. 단 한 번도 학생들의 열망과 꿈이 이렇게 차갑게 꺾였던 적이 있었을까요? 지금 이 순간 고등학교 일 학년에 입학한 수많은 학생들이 자신들의 첫 번째 중요한 경기를 기다리고 있었을 것입니다. 그러나 그들의 꿈은 이제 차가운 현실과 마주하게 되었습니다. 이 대회의 의미는 단순한 경쟁의 장이 아닙니다. 그것은 그들의 첫 번째 도전, 팀워크의 시작, 그리고 성장을 위한 첫걸음이었죠. 하지만 이제 그 기회는 사라졌습니다. 어떤 이유에서였든 그들에게 남은 건 그저 실망뿐입니다. 왜 이 대회는 취소된 것일까요? 예산 문제, 행정적인 실패, 아니면 단순히 중요한 문제들이 뒤로 미뤄졌기 때문일까요? 그 어떤 이유도 학생들에게 돌아갈 기회를 잃게 할 정당한 이유가 될 수 없습니다. 하지만 이 모든 게 끝난 건 아닙니다. 하반기 고일 페스티벌 일정은 추후 공지될 예정입니다. 하지만 이미 알려진 구월 말 일정은 변경될 가능성도 있습니다. 다시 말해 이들 학생들에게 또 다른 기회가 있을지조차 불확실한 상황입니다. 이제 남은 건 그들의 꿈을 계속 이어갈 수 있도록 할 방법을 찾아야 할 때입니다. 언제, 어떻게 다시 그들의 열정이 불타오를 수 있을까요? 그들이 포기하지 않도록 우리가 그들을 지지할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. 우리는 그들의 꿈을 지킬 수 있습니다. 유소년 선수들의 도전이 멈추지 않도록 우리는 계속해서 함께해야 합니다.